안녕하세요. 우남부동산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양산 하북면 백록리에 소재한 전원주택 부지를 안내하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하북면 백록리는 통도 아이씨와는 차량으로 팔 분, 양산 아이씨와는 차량으로 십삼 분 거리이며 부산 구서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삼십 분, 그리고 양산 부산대학병원과는 차량으로 이십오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 백록리는 통도 아이씨와 인접해 있어 부산 김해와도 이동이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제가 안내할 전원주택 부지는 조금 올라선 산 밑자락에 토목공사가 완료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큰 도로가 있는 국도에서 여기 전원주택 부지까지 오는 도로도 불편함이 없이 이동할 수 있도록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역은 자연녹지이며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어, 건축 준공 후 대지로 가능합니다. 여기 토지의 방향입니다. 오폐수 관로도 전원주택 부지 입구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원주택 단지의 한 필지마다 백사십 평에서 이백 평 정도의 크기로 되어 있으며 전원주택 부지 메인 도로는 육 미터 도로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열한 개 필지 중 여섯 개 필지는 거래가 완료되었으며 현재 다섯 개 필지가 매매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일 번 토지는 도로부지 포함해서 백구십육 평입니다. 당초 평당 백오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가격 내린 평당 백삼십만 원의 매매가 가능한 부지입니다. 매매가는 이억 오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 이 번 토지부터 오 번 토지까지는 평당 백이십만 원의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번과 삼 번 토지는 도로부지 포함해서 각각 백육십일 평이며 필지당 매매가 일억 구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 토지는 이백팔 평이며 매매가 이억 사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마지막 오 번 토지는 백칠십사 평입니다. 여기 토지의 매매가는 이억 칠백육십만 원입니다. 하북면 백록리 내에 전원주택 단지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백록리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된 곳의 토지 거래 시세가 최소 백오십만 원 이상인 점을 감안한다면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와 있으며 기반시설까지 편리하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평지이고 토지 활용하기에 좋도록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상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총 열한 개의 필지 중 여섯 개 필지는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거래 완료된 필지 중에는 이미 전원주택이 지어진 곳도 있습니다. 여기 전원주택 부지는 평지로 되어 있어 활용하기에 좋으며 그리고 여기 주변에 혐오시설들은 없고 어, 주변 경치도 산으로 감싸고 있어 쾌적하고 포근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어, 여기 건물이 지어진 라인에는 한 필지를 제외하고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첫 번째 토지는 거래가 되었으며 이 번부터 오 번까지 한 필지마다 백육십 평에서 이백 평 정도의 크기로 평당 백이십만 원에 거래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여기 도로는 포장이 되어 있으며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의 폭은 육 미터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재 토지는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당장 건축을 안 하셔도 여섯 평 정도의 농막을 설치해서 텃밭을 가꾸어도 가능합니다. 여기 전원주택 단지에도 매수를 하신 분이 농막을 가져다 놓고 토지를 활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기 농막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 부분까지 여기 전원주택 단지의 경계입니다. 어, 오늘 저와 같이 양산 하북면 백록리에 소재한 전원주택 부지를 같이 보았습니다. 여기 전원주택 부지는 통도 아이씨와 근접해 있으며 국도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산 신도시와도 차량으로 이십오 분 전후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 세컨하우스 용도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백록리에는 전원주택 단지와 옛날 마을과도 조화롭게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 여기 위치는 백록리 안에서도 좋은 위치에 있어 여기 토지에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은 곳입니다. 오늘 소개한 전원주택 부지 열한 개의 필지 중 다섯 필지 남아있으며 분양가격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한 날 되세요.